독일 자동차의 자부심 다임러가 한국의 메르세데스 벤츠 모빌리티 코리아 법인을 설립했습니다. 소유에서 공유로 변하고 있는 세계적인 트렌드에 발맞춰 모빌리티 사업을 본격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서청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다임러가 세계 최초 모빌리티 법인 메르세데스 벤츠 모빌리티 코리아를 설립하고 공식 출범을 선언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모빌리티 코리아는 한국 모빌리티 시장 진출의 선두로 쉽고 빠른 장기 렌터카 서비스를 내세웠습니다. 온오프라인을 통해 종이 서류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벤츠의 전 차종을 렌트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And we really saw Korea as a very having a strong potential for us to launch Mercedes-Benz Mobility. Also because technology, and we have all this high-tech technology, also customers want to have digitized product.
종이 서류 없는 빠르고 간단한 연단위 계약이 가능한 프리미엄 장기 렌터카 서비스로 모빌리티 사업 확장의 발판으로 삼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번에 선보이는 렌트 서비스를 통해 소비자들은 52만 원에서 90만 원대의 벤츠 A, C, E 클래스를 만날 수 있고 상위 클래스인 S, AMG 모델은 100만 원대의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 국내 소비자들은 렌트 비용 안에 세금, 보험, 유지비 등이 포함돼 간단하고 직관적으로 가격 비교를 할 수 있습니다. 모빌리티 사업의 첫걸음인 렌트 사업을 강화하는 한편 지속적인 모니터링으로 고객의 요구에 맞는 다양한 사업을 시작한다는 계획도 밝혔습니다.
Today is the first milestone. We're launching long-term rental. It's our first step into our mobility journey. We do have many products that will be launched going forward, but currently we're really asking our customers and looking into the market's development on what would be the best fit to respond to our Mercedes-Benz customer demand.
자동차의 개념이 소유에서 공유로 이동하고 있는 세계적 트렌드에 발맞춰 벤츠의 렌트 서비스는 1년에서 5년까지 원하는 만큼 빌려 탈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정의선 현대차 부회장은 지난 10월 모빌리티 그룹으로 전환을 선언했는데요. 메르세데스 벤츠 모빌리티 코리아의 가세로 미래 모빌리티 시장을 둘러싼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빡센뉴스 서청석입니다.